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가 주최한 대국민 보고대회. 국정기획위는 지난 두 달간 지방정부와 소통하면서 5대 국정목표와 23대 전략, 이를 추진하기 위한 123개 과제를 선별했습니다.
했고 진정한 국민 주권 정부를 만들고자 국내에서 최대한 이행해
이재명 대통령은 인공지능 바이오 분야 신산업과 친환경 에너지 전환, 2차 전지, 공공의료 등 울산의 현안과 관련된 사업들을 골고루 언급했습니다.
한 국정 방향을 제시하는 의견으로 국민 의견을 그 과정을 통해.
울산시는 이번에 발표된 국정과제가 지역 발전의 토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7대 울산 공약은 울산의료원과 국가고자기장 연구소 설립, 반구천의 암각화 관광지 확장, 울산항 지원, 태화강역 노선 확대, 주력 산업 전환, 세계적 규모의 문화 엔터테인먼트 파크 조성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국정과제가 모두 울산 지역 현안과 연계되는 사업들이어서 차질 없이 추진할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공언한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와 함께 성장하며 지역을 살리는 정책을 펼쳐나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금부터 이재명 정부에서.